어, 안녕하세요. 캠퍼스 부동산에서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. 이번에 보실 방은 중동 아석빌 쓰리룸이고요. 이렇게 현관이 따로 분리되어 있고, 그 다음에 현관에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 겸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. 채광 매우 좋고요. 도배 새로 되어서 굉장히 깨끗합니다. 이쪽 거실 사이드에 있는 부엌 공간, 싱크대, 가스레인지 굉장히 깔끔하고요. 요런 청소 같은 거, 관리 같은 거 집주인분이 굉장히 신경 써주셔서 굉장히 깨끗한 쓰리룸 되겠습니다. 에어컨도 커버가 씌어 있어서 먼지가 안 들어갔고요. 채광이 잘 되는 창, 이쪽에 이중 샤시로 되어 있어서 방풍, 방음 강합니다. 안쪽에 작은 방이고요. 이쪽에도 채광이 잘 되는 이중 샤시로 되어 있습니다. 정사각형에 가까운 방이고요. 그리고 부엌 쪽에 있는 베란다, 이쪽에 세탁기를 넣고 쓰실 수 있게 빨래걸이도 있습니다. 이쪽에도 창이 크게 나 있고요. 다시 거실 공간을 지나서 현관 기준 왼쪽에 위치한 큰 방입니다. 이쪽에도 거실과 같은 방면으로 창이 나 있어서 네, 이렇게 채광 좋고 깔끔한 직사각형의 방이었고, 현관 기준 왼쪽에 넓고 깨끗한 화장실 있습니다. 천에 칠십이고요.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